정시기도, 밤의 기도. 성 어거스틴은 성경의 모든 거룩한 기도들이 주기도문에 포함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밤은 분주했던 일과를 마치고 하루를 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무엇이든지 마침이 중요하죠. 이 중요한 시간에 우리는 무엇을 하며 지내고 있습니까? 이제 하루의 끝자락을 하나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하루 동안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고 새 아침을 소망하며 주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은혜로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주께서 행하신 모든 일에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뜻대로 살고자 했으나 나의 연약함으로 실수한 것 많사오니 주여 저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무엇보다도 주기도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향해 드리는 자녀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며 필요와 요청을 아뢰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밤 내가 잠든 사이에도 사랑하는 이들과 온 세상에 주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할 수 있다니 이 얼마나 위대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밤마다 주기도로 기도하는 것은 세상 가장 아름답고 복되게 하루를 마감하는 것이에요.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침은 더욱 중요합니다. 밤의 마침은 한날의 평가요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밤의 좋은 마침은 그 밤이 평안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밤의 좋은 마침은 내일의 복된 시작이 되기 때문이죠. 밤에 좋은 마침이 쌓여서 인생 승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루의 가장 좋은 마침은 밤에 주기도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서에는 우리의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이 주기도에 담겨 있다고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오늘부터 매일 밤 주기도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기로 결단하라 입니다. 밤에 잠들기 전 잊지 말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하루를 마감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세요. 삶이 예배 될 것입니다.